오늘 백 미터 남자 중등부 결승전에서는
자, 스타트가 좋아요. 자, 첫 번째 나올 것이냐? 김동진, 김동진! 아!
십 초 칠육, 십 초 칠육입니다.
칠, 그렇죠.
일단
자, 기록이.
하겠습니다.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. 일 레인 정별준 정곡중학교, 이 레인 장환희 소래중학교, 삼 레인 김도환 용인중학교, 사 레인 김동진 월배중학교, 오 레인 최명진 이리동중학교, 육 레인 유한희 온양 용화중학교, 칠 레인 정준우 월배중학교, 팔 레인 김기준 송운중학교.
자,
팔 레인까지입니다.
남자 중학교, 남자 중학교부 한국 기록 보유자 김동진 선수가 사 레인에 있습니다.
네.
그의 기록은 십 초 칠육입니다. 십 초 칠육을 또 깰 것인가?
네.
자, 김동진 선수의 레이스를 지켜보시고 오 레인의 최명진 선수, 초등학교 백 미터, 이백 미터 신기록 보유자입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지금 이 학년인데 최명진 선수도 기량이 만만치 않게 보입니다.
네. 네. 남자 중등부 삼거리에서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오늘 백 미터 남자 중등부 결승전에서는
자, 스타트가 좋아요. 자, 첫 번째 나올 것이냐? 김동진, 김동진! 아!
십 초 칠육, 십 초 칠육입니다.
칠, 그렇죠.
일단
자, 기록이 십 초 칠삼을 가리키고 있죠.
야, 정말 좋은 기록 아니겠습니까?
자, 풍속도 괜찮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플러스 일 점 삼입니다. 자, 공식 기록이 나오겠죠.
네,
또다시 남자 중학교 한국 신기록이 수립이 되지 않나.
네.
자, 종전 기록은 십.